안녕하세요. 리포터 김미진입니다. 세계는 하나, 글로벌 시대에 딱 맞게 우리나라에도 정말 많은 외국인들이 들어와 살고 있는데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또 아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분명 힘든 점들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러한 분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곳이 문을 열었다고 하거든요. 어느 곳인지 지금 저에게 가보시죠.
최근 외국인에게 화제를 모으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네, 외국인을 위한 시설이 바로 이곳이 아닐까 싶은데요. 외국인 복지시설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용인시에는 삼만여 어, 제한 외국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람들은 그 다양한 이유로 한국에 들어와 있겠죠. 어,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아는 것은 결혼 이민자도 있고, 유학생도 있고, 이주 노동자도 있겠죠. 그런데 이제 이들이 한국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생활에 불편함이 없으려면 가장 중요한 게 한국어 교육일 거예요. 비자의 문제라든가 임금 체불에 대한 문제도 있을 것이고요. 또 돌아가서 할 수 있는 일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지원해주는 그런 센터가 어, 외국인 복지센터입니다.
이곳 외국인 복지센터는 지난 구월 이십육일 문을 열었는데요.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결혼 이민자를 비롯해 외국인 근로자, 유학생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프로그램은 뭐니뭐니 해도 한국어 수업인데요.
한국어를 이곳에서 배워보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내가 한국 온 지 삼십일 년이나 되는데 삼십일 년 동안 계속 용인에서 살았었거든요. 근데 이런 프로그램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정식으로 이렇게 어, 문법도 배우고 정확하게 배우는 거는 처음이에요. 한국말은 하지만 문법은 전혀 안 돼요. 그래서 지금은 너무 좋아요. 공부하러 오면 화요일, 목요일 날 빨리빨리 일찍 일어나서 빨리 와요. <laughs> 네네.
여기 오는 시간이 굉장히 기다려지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항상 공부하러 오는 날 되면 어, 일찍 일어나서 일찍 준비해요. 왜냐하면 나는 한국말 아, 삼십일 년 동안 용인에서 살았는데 이 저기 어, 정확하게 배우는 거는 너무 필요해요.
어. 어.
네, 한국말은 하지만 어, 많이 부족해요. 제 생각은요.
음, 아우, 아니에요.
<laughs>
열정만큼은 최고의 학생인 것 같아요. 최고의 학생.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곳에서는 한국어를 전혀 모르는 기초반부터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뉘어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나라의 언어를 배우는 것만큼 중요한 것도 없겠지요. 한국어 교실이 인기 있는 이유를 새삼 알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외국인 분들을 교육하시다 보니까 좀 다른 부분에서 좀 뿌듯함을 느끼실 것 같아요. 좀 수업하셨을 때 어떨 때 뿌듯함을 느끼셨나요?
네, 뿌듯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이분들은 그냥 단순히 호기심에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게 아니고 한국에서 사시는 분들이어서 한국이, 한국어가 정말로 필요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어, 저희가 수업을 해보면 정말 열정이 대단하시고요. 공부를 하면 공부를 한 효과가 바로바로 예, 느낄 때가 많아요. 그리고 특히 발음이나 뭐 쓰기나 이런 쪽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이 여기서 하나하나 공부하시면서 되게 자신감을 얻거나 아니면 생활이 더 편리해지거나 이런 말씀을 하실 때는 정말 보람이 많지요.
어.
한국어뿐 아니라 이곳에서는 컴퓨터 수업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외국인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분들이 이곳에서 디지털 수업을 듣고 있잖아요.
네네.
그분들에게 이 수업이 꼭 필요한 이유가 있나요?
오셔가지고 우리나라에 오셔가지고 적응을 하실 때는 외국에서는 생각보다 그렇게 디지털화 되어 있지 않고 아직은 아날로그화 되어 있어가지고 현금이나 뭐 이런 것들을 뭐 활용을 해서 이렇게 생활을 하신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현금 거래부터 시작해서 많이 없어진 지 오래잖아요. 그만큼 저변으로 확대됐다는 이야기인데 거기에 적응을 하시기 위해서는 우리 수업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도움을 받는다고는 하시는데 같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고충을 해결하기 위한 상담 프로그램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통역이 가능한 상담사가 상주해 있어 도움이 필요한 외국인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용인시 외국인 복지센터를 쭉 둘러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사실 이곳에 오기 전까지는 뭔가 교육만 하는 곳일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막상 둘러보니까 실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자세히 도움을 줘서 정말 이곳에 오면 외국인 분들이 정말 든든하실 것 같아요.
어디에서건 이주민들이 좀 편안하게 정착할 수 있는 뭐 이러한 장소도 필요하고 이러한 것을 지원하는 지원센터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용인시 외국인복지센터는 다름을 존중하고 다름이 존중받는 그러한 세상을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운영될 계획입니다.
아는 사람도 도움을 청할 곳도 없다고 생각하면 정말 막막할 텐데요. 외국인들에게 복지센터가 쉼터와 같은 곳이 된다면 정말 좋겠죠. 수많은 외국인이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데요. 복지센터를 통해 외국인들이 우리 문화를 이해하고 우리 사회에 하루빨리 적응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